오늘 참 신기한 게 많습니다. 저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요. 자, 2분의 1 정도 주시고요. 자, 2분의 1 준 상태에서 10시 반을 주시고, 약간 조금 짧게 약간 탁 끌어치는 느낌으로 밀어치게 되면 거의 20포인트 정도에 도착해서 득점돼요. 주시고 10시 반 정도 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치게 되면 거의 20포인트로 가요. 조금 세게 쳐야 돼. 약간은 10시 반, 이런 식으로 거의 비슷비슷하게 나와요. 이거 지금 너무 약했어요. 밀어치기가 2분의 1 정도 주고 10시 반 좀 조금 이렇게 샷을 좀 바르게 이렇게 샷을 해주면 큐가 좀 바르게 나가주면 거의 20포인트 나옵니다. 2분의 1, 10시 반. 정확하게 바르게만 나가주세요. 이렇게. 희한하게 들어가는 거예요. 해주시고요. 10시 반 정도 쉬고 짧게 치겠습니다. 정확하게만 이렇게 쳐주게 되면 들어갑니다. 물론 낮은 구간에서는 그렇지는 않아요. 2분의 1, 10시 반. 자, 이렇게 길어지잖아요. 그죠? 요건 아니에요. 근데 조금, 여기서 좀 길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2분에서 살짝만 좀 두께를 좀 줄여주시고 10시 반 주게 되면 하게 비슷하게 또 20으로 들어가요. 나오겠죠? 예. 2분의 1, 10시 반. 네, 이렇게 했을 때 20 정도 했을 때 어땠습니까? 네, 이렇게 들어오겠죠. 아, 물론. 10시 반. 네, 조금 세게 쳐야겠죠? 네, 거의 20포인트 가까이 근처 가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상식적으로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돌아옵니다. 예. 충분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혼돈 없이 어느 정도 치면 어느 정도 온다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2분의 1 정도 줘도 득점은 돼요. 근데 줄라고 그러면 좀 약하게 치시라는 거예요. 예, 요까지 넘어가더라도 푹 죽어서 이렇게 떨어지도록 이렇게 낮게 치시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